주탑 높이가 오십. 멋있다! 이 보현산 천문대에 올라가고 있는데요. 이 길 한번 보세요. 와, 또 너무 진짜 꼬불꼬불하네. 오 점 사 킬로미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망대에 텐트를 쳐놨습니다. 아, 역대급이다. 내보다 좋네. 야, 북두칠성도 이제 보인다. 시루봉에 올라왔습니다. 출렁다리가 보입니다. 음. 어, 여기는 보현산 시루봉인데요. 팔월 삼십일 날 개통한 오백삼십 미터 출렁다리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 또 하나의 맹물이 탄생을 했네요. 아, 진짜 멋집니다. 보현산 댐 전망대입니다. 여기는 가다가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 여기서 보는 출렁다리가 아름답겠죠. 지금 여기는 영천 보현산 출렁다리 앞입니다. 약 십 일 전에 개통을 했는데요. 지금 오전 열 시인데 주차장이 거의 구십 퍼센트 만차입니다.
어, 크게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관람객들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. 이야, 진짜 좋습니다, 이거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주차장이 적은 것 같아요. 대한민국 영천에 어, hot place 하나 생겼습니다. 보현산 댐 위에 보현산 출렁다리가 생겼습니다. 길이가 어, 오백삼십 미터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영천은 별의 도시입니다. 어, 어제 저녁에 보현산에서 별을 보고 왔는데요. 여기도 별 모양을 한 조형물이 있네요. 주탑 높이가 오십이 미터라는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잘 만들어 놨습니다. 기가 차네. 방금 커피를 한잔 하고 온 전망대입니다. 멋있다! 아따, 하늘 좋다. 저 왼쪽에 보이는 저게 보현산입니다. 저기서 어, 야경을 보니까 멋있더라고요. 원래 이만 팔천 원인데요. 울산하고 영천하고 자매결연이 맺어서 이만 오천 원, 삼천 원 디씨가 된다네요. 자, 짚라인 타러 가보겠습니다. 정상까지 모노레일을 타고 이동합니다. 어, 모노레일 타고 지금 이제 정상을 출발했습니다. 어, 약 십 분 정도 어, 소요가 된다네요.
여기까지 모노레일만 타고 올라와도 되고요. 올라와서 짚라인을 타고 내려가도 되고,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어, 라오스에서 타보신 분. 잘 가요! 행복해야 돼! 사장님, 우리 못 타겠는데. 오, 이게 먼저 타는 게 낫네. 아, 와! 야, 좋습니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. 재밌습니다. 아, 지금 우리는 아, 버스를 타고 다시 어, 탑승장 주차장으로 어, 가고 있습니다. 버스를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것으로서 보현산 출렁다리 관광을 마치겠습니다. 여기는 천문대 주차장입니다. 어제 야간에 왔다가 다시 왔습니다. 또 시루봉에 올라가 가지고 보현산 댐 출렁다리를 한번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천문대 가는 길이고요. 시루봉 가는 임도는 아, 여기입니다. 시루봉 가는 데크길은요, 너무 좋습니다. 진짜. 어저께 밤에도 걸어봤지만은 오늘 다시 걷고 있는데 진짜 너무 잘 해놨습니다. 난간도 없고 제 마음에 쏙 듭니다.
요 오른쪽 위에가 천문대고요. 바로 구분 능선으로 숲길로 걷는데 너무 좋습니다. 진짜 거의 평길이고 딱 일 킬로미터입니다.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만 걸으면은 시루봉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거기서 내려다 보이는 출렁다리는 어제 야경은 진짜 좋더라고요. 오늘 낮에 풍경도 한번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세히 보니까 여기가 별의 도시라고 데크도 별 모양입니다. 아, 어, 영천이 참 잘 해놨네. 여기가 전망대입니다. 위에 올라가도 조망은 없지만 한번 올라갔다가 가보겠습니다. 아, 좋네. 저게 바로 시루봉입니다. 가을가을합니다. 천문대 주차장에서 정확하게 십육 분 삼십오 초 걸리네요. 뭐 시간은 그리 의미가 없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쉽게 올라올 수 있는 봉우리가 있을까? 여름에 막 최고입니다. 삼십 분 하면은 정상, 시루봉 정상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맞습니다. 이제 능선길로, 음, 하산하겠습니다.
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.
여기는 보현산 정상입니다.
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.
여기는 보현산 정상.